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오늘은 여기 어저께 열심히 와서 상추를 심으려고 밭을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다가 오늘은 상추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 고랑은 정리를 좀 해서 보시다시피 흑치마, 그리고 청치마, 그리고 적치마도 있는데, 적치마는 제가 분명히 어저께 샀는데 씨앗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세 종류를 여기 씨앗을 파종을 한번 해보고, 요쪽 고랑에는 어저께 모종을 좀 샀습니다. 왜 모종을 샀냐, 씨를 뿌리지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일단 집에 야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씨를 뿌려서 발아하면 한 30에 한 달 가량 지나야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그 전에 조금 우리 집 식탁에 무기질과 비타민을 충족시킬 이 상추를 먼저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식탁에 처음에는 상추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고기 없으면 먹지 못하는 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데, 근데 막상 식탁에 아무것도 없이 푸른 채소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밥이 좀 잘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종을 샀는데요. 일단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솔직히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분명히 사진을 찍어 왔는데 상추 종류의 한 종류인데 요거는 잘 모르겠고, 요거는 적치마, 요 두 개가 적치마, 요 두 개가 적치마고요. 저리가 두 개가 적치마. 여기는 꽃상추, 요거는 청생채. 요거는 약간 색깔이 요거에 비해서 조금 불그스름하죠. 그래서 적생채인데 모르겠습니다. 적생채라고 파는데 색깔이 조금 비슷하네요. 청생채랑. 그리고 요거는 로메인입니다. 적 로메인인데 이것도 맛있다 그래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돼요. 한 30포기밖에 안 되는데, 요 30포기 해도 저희 집뿐만 아니라 형제들 다 나눠 먹을 정도의 상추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여기다가 제가 풀을 좀 맸습니다. 풀을 매고 미끄럼을 좀 하려고 했는데 미끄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전에 다른 작물을 심으면서 복합비료랑 그리고 가축분 퇴비를 넉넉하게 뿌렸어요. 정말 넉넉하게 뿌렸습니다. 여기에 가축분 퇴비만 하던 한 4포대, 4포대인가 5포대 정도 뿌려갖고 거름은 부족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그대로 이렇게 모종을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뭐 요걸 다 심고 나서 정리를 좀 하고 땅을 살짝 고른 다음에 상토와 함께 씨앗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줄뿌림을 할 겁니다. 이렇게 줄뿌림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렇게 해서 종류별로 세 종류를 이렇게 심을 거고요. 일단은 요거는 뭐 한 달 후에 제가 먹을 거고, 요거는 당장 요거를 심어 놓으면 한 열흘 지나면 바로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심어 볼게요. 심는 거 뭐 여러분 상추 심는 거 뭐 안 가르쳐줘도 잘 심잖아요. 간단해요. 준비물은 장갑과 호미 끝. 그래서 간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 일단은 여기 적치마를 하나씩 빼낼게요. 이렇게 빼내고 잘 뽑혀요. 모종을 옮기기 전에 물을 한번 주면 잘 빠집니다. 잘 빠져요. 근데 상추나 뭐 고추 심을 때 어떤 분들이 이렇게 실뿌리가 많잖아요. 이 실뿌리를 반 정도 픽 잘라서 하면 더 활착이 더 좋다 하는데, 저는 막 그냥 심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 간단해요, 여러분. 자, 한번 심어 볼까요? 이걸 심으실 때 이렇게 깊이 심는 분이 있어요. 깊이 이까지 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떡잎 요 밑에 이렇게 표면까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기 흙이 있으면 흙 깊이에서 요 뿌리 내린 요 부분이 평행하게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흙 넣으면 돼요. 간단하죠? 뭐 상추는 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심는 거를 뭐 보여드리는 것 자체가 웃기지만, 요렇게 쭈루룩 종류별로 심을 생각입니다. 종류가 이렇게 많죠. 한 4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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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포기. 저 멍멍이 있는 데 있죠. 그 앞에까지만 심으면 또 요 모종은 다 심어질 것 같아요. 일단은 심어 보도록 할게요.
네, 다 심었습니다. 한 5분이면 다 심어요. 요 정도면 한 30포기는 뭐 5분도 안 걸리죠. 상추가 뭐 어렵게 심는 게 너무 어려운 건 아닌 작물이니까 그냥 호미로 똑똑 파서 고기 지표면에 맞게, 뿌리가 지표면에 딱 맞게 그렇게만 심으면 상추는 웬만해서는 잘 죽지는 않아요. 앞에서 적치마, 그리고 이쪽에 적생채, 꽃상추, 생채, 적로메인 요렇게 쭈루룩 다 심었습니다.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식탁에 너무 푸른 채소가 없다는 생각이 들으니까 조금 식욕이 떨어졌는데 얘들을 심자마자 벌써부터 식욕이 상승하네요. 여러분들도 텃밭이 있으면 이렇게 상추를 많이는 심지 마세요. 뭐 4인 기준 이 정도면 한 30포기면 떡을 칩니다. 떡을 쳐. 상추로 떡을 쳐요. 그러니까 조금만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이제는 날씨가 서서히 수그러들죠. 그러면 겨울 나기 상추도 좀 심어야 되는데요. 겨울 나기 상추는 조금 이르지만 한 11월 달, 10월 말쯤 돼 갖고 이렇게 줄뿌림을 쭈르륵 해서 여기다가 활대를 꽂고 부직포를 덮으면 겨울에도 상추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때 돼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고요. 이렇게 오늘 상추 모종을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 일단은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